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<laughs> 정면 보실게요.
네.
밝게 웃어주세요.
살짝
영호 씨 손하트 한번 할게요. 손하트.
이렇게 할까요?
예.
네, 이렇게.
볼하트 한번 할게요. 볼하트.
이렇게
예. 예, 둘 다, 예, 같이.
네.
양볼하트 한번 할게요. 양볼하트.
양볼하트 이렇게. 네.
시선 골고루 해주세요.
네.
웃으면서요. 예, 밝게. 살짝 안경 한번 만져볼까요, 이렇게? 예.
아, 이렇게요? 네.
자, 뭐 또 하나 할 거 없어? 영호 씨, 이거 뭐. 예, 꽃받침 한번 할게요.
이렇게 알려주시면 좋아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시선 골고루.
네?
아, 살짝 볼콕 한번 할게요.
네.
볼콕, 예.
영우 씨 왼쪽 보세요. 안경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.
살짝 올려볼게요, 안경테를.
아, 안경을요?
예, 예, 아니.
아, 알겠습니다.
올린 상태에서 다 그대로 볼콕. 예, 예.
그리고 왼쪽도요.
됐나, 이거? 예. 자, 이제 두 손 내리고 한번 편하게 한번 멋있게 한번 갈게요. 예. 갈게요. 시선 갈게요. 환하게 웃어주세요. 환하게. 환하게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그러면
자.